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토드 로즈라는 분이 쓰신 책이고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다크호스란 책의 저자와 동일한 분이고요. 어, 이 책이 더 먼저 나와서 유명해지신 이후에 다크호스를 쓰신 것이라 보시면 되겠는데, 어, 두 저, 이 저자가 쓴 두 권의 책이 말하는 바가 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두 권을 나란히 순서대로 읽어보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저자가 다소 도발적인 평균의 종말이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이제 쓴 배경에는 우리가 우리 사회에 뭐 전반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그 우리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평균주의라는 것에 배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일을 할 때, 어, 무언가를 할 때도 항상 우리는 평균을 생각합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뭐 업무적으로 엑셀을 쓴다 해도 뭐 덧셈 뺄셈 제외하고도, 어, average라고 하는 그 평균 함수, 그걸 제일 많이 쓰지 않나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뭐 대학에서 학생을 뽑거나 아니면 뭐 직장에서 직원을 뽑거나 아니면 뭐 시험을 보거나 할 때 항상 평균 점수가 얼마인지, 평균보다 내가 더 밑에 있나 위에 있나 그런 것들을 따져보고, 아니면 어떤 사람을 교육을 하고 커리큘럼대로 가르칠 때도 이 평균적인 사람을 일단 성정해 놓고 그 사람이 따라갈 수 있게끔 교육과정, 교과과정을 맞춰서 준비하는 그런 획일화된 어찌, 어떻게 보면 좀, 어, 표준화된 그런 방식을 차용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맹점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그 과거 이제 그 이 책에서 얘기한 대로 케틀러라는 사람이 이제 최초로 이제 평균에 대한 것들을 이제 착안했고, 그 다음에 골턴, 뭐 테일러 이런 식으로 넘어오면서, 어, 산업사회에 접어들면서 이제 산업사회에서는 그런 테일러주의적인 그 평균적인, 평균적인 관리자, 우리가 관리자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고, 그리고 밑에 그 세부적으로 이제 톱니바퀴가 돌아가듯이 직원들이 존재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위계 질서에 따라서 부속품처럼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어, 자연스럽게 생각했었고, 그런 것들이 가장 크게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식이라고 여겨졌던 그런 산업사회 시대의 그런 전근대적인 초기에는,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활성화돼 있고 그게 정답이라고 여겨졌었는데, 이제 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 정보화 시대고 요즘 같은 세대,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제 좀 다른 생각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그런 화두를 던지는 거죠. 우리가 개개인성이라고 요 책에선 표현하는데, 그 개개인성이라는 게 개, 개, 개개가 두 개가 붙거든요. 그래서 그 개 중에 개, 앞에 개는 개별적인 것을 뜻할 때의 개고, 그 뒤에 개는 개성의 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각자의 개성에 중시하는 그런 개개인성의 토대로 우리가 어떠한 그런 평균주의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개개인성에 보다 더 집중해서 그 사람이 좀 이 책에서 표현하는 대로 들쭉날쭉의 원리라고 하거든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잘하는 것이 들쭉날쭉하다는 얘기예요. 어, 이, 어떤 부분은 굉장히 잘하고 어떤 부분은 굉장히 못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들쭉날쭉의 원리와 이 책에서 얘기하는 맥락으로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도 어떤 경우에서는 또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그것이 또 그 사람의 맥락에 따라서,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이 처한 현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한 나의 개성에 따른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어떤 것인지 파악, 파악하고 나의 상황과 내가 살아온 환경과 그런 맥락에 따라서 또, 어, 내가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어, 분명한 메타인지적인 측면에서 나 자신의 이런 성공 경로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그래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토드 로즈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육신경과학 분야의 선도적인 사상가, 하버드 교육대학원에서 지성 두뇌 교육 등 프로그램과 개개인학 연구소를 맡아 이끌고 있고요. 특이한 게 중학교 때 에이디에이치디 장애 판정도 받았었고, 어, 학교를 중퇴하기도 했었고, 검정고시를 어, 통과하고 야간 수업을 들으면서 주경야독 한 끝에 지금은, 어, 하버드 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교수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뭐 세계적인 교육학자라고 불릴 수 있을, 불리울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가볍게 목차 한번 보겠습니다. 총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 평균의 시대에서는 우리가 어, 평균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평균의 시대를 접어들었는지 좀 역사적으로 시간 순서대로 어떠한 학자들을 좀 언급해주면서 어, 어떻게 우리가 지금 평균주의 시대를 맞게 되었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고, 그 평균주의적인 관점을 교육으로 갖고 들어와서 교육에서 우리가 평균주의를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고 이것을 개혁하기 위해선 개개인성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실제로 우리 그런 삶의 영역으로 들어와서 어, 기업적인 측면에서 예를 들면 코스트코 같은 회사들을 통해 비춰보면서 어, 개개인성에 집중한 결과 어떻게 효과가 있었다, 어떻게 얼마나 잘 되었다라는 얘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 책을 감수하신 이우일이라는 서울대학교 기계공학과 교수님의 감수의 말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책은 아직도 획일적 평균주의의 함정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우리들에게 천지를 뒤흔드는 우레로 다가온다. 지금은 하버드 대학교 교수인 저자 토드 로즈는 우리가 평균적으로 알고 있는 우등생이 절대로 아니었다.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최저임금 일자리를 전전하면서 공부해서 결국은 하버드 대학교 대학원의 교수가 되고 세계 최고의 교육학자가 됐다.
저자가 문제만 제기했다면 그리 큰 울림은 없었을 것이다. 평균주의에서 벗어나는 구체적 해결책까지 제시함으로써 여타의 비슷한 저서들과 차별화는 물론 독자들의 흥미를 집중시키는 데 성공하고 있다. 이 책의 강점은 이런 평균주의적인 것이 어떻게 지금 초래됐으며 이것의 함정이 무엇이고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 만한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제시했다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저자의 그런 개인적인 그런 인생의 반전을 맞이할 수 있었던 그런 비결을 가볍게 얘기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내가 인생의 반전을 맞았던 이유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봐주지 못하는 숨겨진 어떤 재능에 내가 눈떴기 때문이 아니다. 어느 날부터 독하게 마음먹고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해서도 아니고 어떤 추상적 인생 철학을 새롭게 발견하게 돼서도 아니다. 어, 여기서 보실게요. 사실 내가 인생 반전을 맞을 수 있었던 것은 처음엔 직관에 따라 또 그 뒤엔 의식적 결심에 따라 개개인성의 원칙을 따랐기 때문이었다. 이 개개인성의 원칙이라는 건 이제 이후에 나오게 됩니다. 네, 평균주의가 어떻게 우리한테 다가오게 되었는지를 얘기해 주면서 몇 가지 학자들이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케틀레가 착안해낸 이 평균적 인간이라는 개념은 바야흐로 평균의 시대를 열었다. 다시 말해 평균이 정상이 되고 개개인이 오류가 되며 과학이 정형화의 정당성을 각인시켜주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그 단계에서 여기도 보실게요. 하지만 평균의, 시, 평균의 시대 개막을 얘기하면서 케틀레만 짚고 넘어간다면 그것은 절반의 이야기로 그치는 셈이다. 나머지 절반의 이야기는 이야기에서의 주인공은 프랜시스 골턴 경으로 처음에는 케틀레를 누구보다도 열렬히 신봉했으나 나중엔 케틀레의 비난자로 유명세를 떨친 인물이었다. 어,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케틀레가 시작했는데 케틀레라는 건 이제 평균적 인간이라는 개념을 갖고 와서 평균적 인간이 어, 평균적 인간에 다가갈수록 정상이 되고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비정상 혹은 어, 좀 떨어지는 그런 인간이라는 그런 개념을 갖고 와서 이제 모든 분야에 적용시키기 시작했는데 이 케틀레의 이런 평균주의적인 관점에서 하, 조금 더 앞, 넘어서서 골턴이라는 사람은 이제 평균보다 더 낮거나 더 덜하거나 하는 우등과 열등의 개념까지 갖고 왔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좀 더 나은, 남보다 좀 더 잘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 때문에 어, 골턴의 영, 유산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우리는 누구나 가능한 한 평균을 훌쩍 뛰어넘으려는 압박감을 느낀다. 우리가 평균 이상이 되려고 그렇게 기를 쓰는 목적이 정확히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좀처럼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평균 이상이 되려고 기를 쓰는 이유가 아주 분명하기 때문이다. 즉 평균의 시대에서 성공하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평범하거나 아니면 평균 이하로 평가받아서는 안 된다는 강박에 내몰리고 있기 때문이다. 때문이다. 그쵸? 우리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어, 저 사람 예를 들면 토익을 보더라도 토익 우리가 입, 그 입사 시험을 통과하려면 평균적으로 몇 점 정도는 되어야 돼라는 그런 일반적인 인식보다 더 나은 점수를 받기 위한 노력들, 예를 들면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떠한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평균적으로 수능 점수가 몇 점을 받아야 돼, 몇 점 정도는 입결 점수야라고 생각이 되면 그거보다 나은 점수를 받기 위한 그런 노력들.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서도 우리는 평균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평균보다 조금 더 나은지. 운동도 마찬가지겠고요. 네, 평균주의의 부작용에 대해서 언급하기 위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균주의는 우리에게 대가를 치르게 했다. 노르마 닮은 꼴 찾기 대회가 그러했듯 사회는 우리 모두에게 학교와 직장 생활과 삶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특정의 편협한 기대치를 따라야 한다고 강요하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노르마 닮은 꼴 찾기 대회라는 건 우리가 어, 서양에서 이제 어떤 실험이 있었대요. 여성의 가장 어, 아름다운 인체 비율에 대해서 여러, 여러 여성들을 가지고 이제 어, 분석을 해본 결과 어떠한 가장 이상적인 수치를 평균 내서 잡은 것이 바로 노르마라는 이런 여성의 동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앞에 보면 사진도 나와 있는데, 근데 사실상 노르마의 이런 노르마라고 하는 이 여성의 동상에 적합한 신체 비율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다고 하죠. 개개인성이 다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들처럼 되려고 기를 쓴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해서 우리 모두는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되되 더 뛰어나려고 기를 쓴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는 평균주의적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인식하고 남보다 더 잘 살고 싶고 더 잘 되고 싶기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똑같이 하려고 하되 일단 평균에 다가가되 그것보다 더 나아지려고 기를 쓰는 거죠. 그 기를 쓰면서 누군가는 분명 패배하게 되고 나와 맞지 않는 그런 학습 방식 혹은 노력 방식 아니면 운동 방식 뭐 기타 여러 가지 방식들이 나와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평균에 일단 다가가기 위한 고정된 커리큘럼을 따라 하다 보면 우리가 여기를 통해서 이제 더 나은 사람들, 나, 낮게 더 잘 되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그건 소, 극히 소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의 그런 잠재력이나 가능성을 개발할 기회도 좀 잃은 채 어, 이런 그 평균적인 스탠다드한 표준화된 방식에서는 좀 낙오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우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지능 검사를 했을 때 지능의 들쭉날쭉한 측면이라고 해서 개개인의 지능에 있어서도 개개인성이 중요하다는 표현을 하는 게 이렇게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이 이 두 사람의 아이큐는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어, 이 사람은 공통점 찾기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역할을 보, 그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지만 예를 들면 숫자 암기에서는 굉장히 떨어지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 찾기는 평균 이하지만 예를 들면 상징기호 찾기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인다든지 하는 이런 어, 지능의 각 세부적인 부분들만 따져서 한번 볼, 보게 되면 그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것들이 정말 다른 다양한 양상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과연 이런 획일화된 표준화된 이런 어, 점수 측정 방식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약간의 개념으로 맥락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것이 크게 세 가지인데 어, 이런 평균주의를 종말을 막기 위해서 평균주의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저자가 얘기하는 부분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개개인성을 중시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맥락의 원칙을 어, 따라야 된다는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세 번째 나만의 경로를 찾아서 성공 경로를 발견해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맥락의 원칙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쇼다의 결론에 따르면 쇼다라는 사람이 이제 실험을 했대요. 당신이 오늘 운전하는 동안 신경과민일 정도로 조심스럽게 행동했다면 내일 운전을 할 때도 역시나 신경과민일 정도로 조심스럽게 행동할 것이 아주 확실하다. 한편 당신의 일관적이지 않은 모습에 당신이 되기도 한다. 이를테면 인근 호프집이라는 맥락에서 같은 밴드 멤버들과 비틀스의 리메이크 곡을 연주할 때는 신경과민일 정도로 조심스럽지 않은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식이다. 그러니까 내가 처한 어떤 상황이나 그런 맥락적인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나는 신중하게 예를 들면 뭐 신경과민 정도로 예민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되게 털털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정말 개개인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을 고려해서 고려해야지만이 명확하게 이 사람이 처한 그런 상황이나 느낌적인 부분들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마시멜로 실험에 대한 얘기인데 흔히들 많이 들어서 아실 거예요. 마시멜로를 이제 아이들한테 주고서 먹지 말고 너 참아봐라 하고서 이제 그 실험을 측정하려는 어른이 이제 그 장소에서 벗어나서 이제 아이와 마시멜로 일 대일로 이제 남아있는 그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과연 아이는 얼마나 마시멜로를 안 먹고 참을 수 있을 것인가를 측정했을 때 실제로 안 먹고 마시멜로를 그 먹는 걸 참는 걸 뒤로, 그러니까 먹고 싶은 마음을 뒤로 미루고 참았던 아이들은 훨씬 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았고 더 잘 살았다고 해요. 근데 어, 그런 평균주의적인 획일, 획일화된 그런 표준화된 그런 측정 방식에 따르면 이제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좀 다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노숙자 쉼터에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그곳에서는 어떤 아이든 장난감이나 사탕이 생기면 다른 아이에게 빼앗길까봐 마음 졸여야 하는 분위기에서 분위기여서 뭐든 생기면 그것을 숨겨놓거나 바로 먹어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이었죠. 그래서 저는 우연히 마시멜로 연구에 대해 알게 됐을 때 바로 이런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그 쉼터의 아이들은 누구나 다 마시멜로를 받자마자 바로 먹겠구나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맥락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리 아이들이 이제 그 마시멜로 실험을 하면서 먹을지 안 먹을지를 고민하게 되겠지만 어떠한 아이들, 그러니까 쉼터에 있는 여기서 말하는 그 쉼터의 아이들은 내가 먹고 싶은 것들을 항상 어, 자주 뺏겨왔던 경험들을 하, 했었기 때문에 일단 먹을 걸 보면 빨리 먹어버리는 게 이제 몸에 익숙해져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습관이 형성되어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은 그런 맥락적 사고에서 봤을 때 마시멜로 실험에 당연히 어, 목적에 부합하지 않게 바로 먹어버렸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제 개개인성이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맥락적 사고도 중요하겠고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저자가 말하는 세 번째 원칙인 경로의 원칙이라는 부분을 어, 부분에 대해서 나온 부분입니다. 경로의 원칙은 다음에 두 가지 확신을 중요하게 여긴다. 첫 번째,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는 그리고 그 어떤 특정 목표를 위한 여정 역시도 똑같은 결과에 이르는 길이 여러 갈래이며 그 길은 저마다 동등한 가치를 갖고 있다. 두 번째, 당신에게 가장 잘 맞는 경로는 당신 자신의 개개인성에 따라 결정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에 이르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고 그 길은 각자 다 가치가 있는데 어떠한 길이 맞는지 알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길은 나의 개개인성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파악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그걸 통해서 이제 더 성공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누구도 결성, 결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표준화된 어떤 어, 누구나 다 적용할 수 있는 범용적인 그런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나의 개성, 개성이나 재능이나 지능 같은 것들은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파악해서 예를 들면 어, 나는 공부를 잘하지만 암기에는 좀 취약해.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암기에는 취약하지만 논술이나 여러 가지 뭐 토론하는 것들을 좋아해 하면 토론을 하는 위주로 이제 수업을 짜서 성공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커리큘럼을 짠다든지 하는 그런 방식을 어, 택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만의 경로를 찾으란 얘기입니다. 나만의 성공 경로를 내 개개인성에 맞춰서 내 맥락을 고려해서 나만이 찾을 수 있는 그런 경로를 발견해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이제 어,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기업들이 기업, 기업의 영역에서 이러한 그 평균주의적인 것을 거부하고 개개인성에 집중한 결과 어떠한 결과들이 나왔는지 그런 긍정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 가지 기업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코스트코입니다. 코스트코는 직원들의 들쭉날쭉성을 이해하려는 진정성 있는 시도를 펼치면서 직원들의 각자의 능력을 펼칠 만한 특정 맥락과 조화시키는 일이 중요함을 인식하고 직원들이 독자적 경로를 추구하도록 북돋워준다. 코스트코는 파트타임 직원이 부사장에 오르고 회계 보조원이 세계적으로 가장 유력한 와인 구매자의 대열에 올라서는 일이 가능한 곳이다. 어, 그래서 이 앞에 사례들을 보면 코스트코 직원이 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평균주의적인 관점에서는 도저히 올라갈 수 없는 그런 높은 직급이나 유, 정말 중요한 일들을 맡게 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직원들 각자의 능력을 펼칠 수 있도록 어, 많은 그런 인프라적인 부분들을 지원해주고 어, 그리고 믿어주고 그 사람의 개, 개개인성을 이끌어내주는 그런 역할을 코스트코가 해주고 있으면서 그걸 바탕으로 더욱더 큰 수익과 효율성을 추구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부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저자가 생각하는 가장 뛰어난 입학 상담사라고 어, 볼 수 있는 주디 무어의 그런 어, 독백을 통해서 어, 이 문제를 가장 어, 드러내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평균주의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교육과정이 학생들의 개개인성을 완전히 무시하도록 짜여 있어요. 온통 평균과 선별 타령을 하면서 십 대들이 입학 사정관의 눈에 들기 위한 허울이나 쫓으며 자신의 정체성을 승화하도록 유도하고 있어요. 이게 교육 시스템이라는 것이 할 짓입니까? 모든 학생을 평균에 비교하는 일방적 시스템이 제대로 된 교육 시스템일까요? 아이들은 합격을 의식해 논술을 꾸며 쓰려 하고 별 신념도 없이 기계적으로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가합니다. 해외에서 실시되는 에스에이티에서 부정행위까지 저지릅니다. 제가 가장 다, 자주 듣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이 대학이나 저 대학에 입학하려면 사회봉사활동을 몇 시간이나 해야 한다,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해주죠. 성공한 인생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학생 자신의 독자적인 개개인성을 이해하고 발현시키는 것이라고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학부모들과 아이들이 학생의 개개인성을 발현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추는 데 급급합니다. 정말 잘 드러나 있죠. 이 현, 우리나라 교육도 마찬가지인데 미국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방적으로 어떠한 그런 그 평가 시스템에 부합해서 이거를 통과해서 여기 합격하기 위해서 이걸 우리는 개개인성을 어떻게 보면 드러낸다기보다 이것을 감추고 여기에 맞게 나 자신을 꾸미는 행위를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과연 이 시험에 통과하면, 물론 통과하는 데만이 목적이 있다면 일견 여기에 적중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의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통과한 이후에 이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진정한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과연 이런 방식이 어, 도움이 될, 되는 것인가, 그냥 어, 그냥 임시방편적인 그런 그냥 합격만을 위한 그런 방법이 아닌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고, 실제로 많은 성과를 거뒀던 그런 요즘의 기업들, 그리고 우리가 산업화 사회, 산업화 시대에는 그런 것들이 좀 평균주의적인 관점들이 효율성의 측면에서 좀 적중률이 높고 했던 부분들이 일견 있을 수 있다고 동의를 할 수 있겠으나, 지금의 같은 상황에서는 다양성, 보다, 보다 많은 다양성이 강조되고 개개인성이 집중하는 그런 어, 것들로 많이 전환이 돼서 의식의 사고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좀 더 나은 선택, 그리고 나은 결과, 보다 더 큰 성공을 위한 그런 사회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조금 더 그 평균에 대한 부분들을 좀 내려놓고 나 자신에 집중해서 나 자신의 메타인지로 파악하고 개개인성에 집중하고 그런 나 자신의 그런 상황적인 맥락적인 부분들을 고려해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성공의 경로를 내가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도 파악해 줄 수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나 자신만이 가장 잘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